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갑자기 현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걸 들어보셨나요? 왠지 복잡하고 부담스러울 것 같다고요? 전혀 걱정 마세요. 오늘은 쉽고 편하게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. 신용카드 현금화, 그거 혹시 불법 아니냐고요? 에이, 설마요. 합법적인 방법도 분명히 있다는 사실. 예를 들어, 갑작스럽게 돈이 필요할 때 상품권을 신용카드로 구매해서 현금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죠. 이걸 요즘 상테크라고도 부른대요. 쏠쏠하게 용돈을 챙길 수도 있고요. 또 집에 안 쓰는 물건이 있다면 중고로 팔아서 현금을 마련하는 것도 꽤 괜찮은 방법이랍니다. 하지만 잠깐, 여기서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어요. 혹시 너무 과도하게 높은 수수료를 요구하는 곳은 없는지 꼼꼼하게 살펴보는 게 좋아요. 그리고 나의 소중한 개인 정보를 함부로 아무 곳에나 넘겨주면 절대 안 되겠죠. 마치 무서운 보이스피싱처럼 달콤한 현금화를 미끼로 개인 정보를 몰래 빼가는 아주 나쁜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그렇다면 왜 수수료는 붙는 걸까요? 신용카드 현금화 업체들도 당연히 세금을 성실하게 내야 하고 사무실 운영 비용도 만만치 않게 들겠죠. 2026년 현재 기준으로 수수료가 대략 10% 내외인 곳이 많다고 하니 이 점 꼭 참고하세요. 만약 비교적 큰 돈이 급하게 필요하다면 카드론이나 신용대출과 같은 믿을 수 있는 합법적인 방법도 진지하게 고려해 볼 수 있어요. 급하게 소액이 필요하다면 카드론이 유리할 수 있고 좀 더 큰 금액이 필요하다면 신용대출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죠. 아, 그리고 뉴스에 가끔 나오는 무시무시한 카드깡은 절대로, 정말 절대로 안 돼요. 그거 명백한 불법이라서 자칫하면 벌금을 엄청나게 많이 낼 수도 있고, 최악의 경우에는 카드 사용 자체가 완전히 정지될 수도 있거든요. 이 점 꼭 명심하세요. 자, 오늘은 우리 모두 신용카드 현금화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는데요. 이제 더 이상 갑자기 돈이 필요할 때 너무 당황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오늘 배운 합법적인 방법들을 잘 활용해서 현명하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돌아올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히 계세요.